자, 이건 굉장히 심각한 이슈 하나 나왔습니다.
네.
윤석열이 계엄 선포했을 당시에 추경호 원내대표, 추경호를 통해서 국회에서 계엄 해제 의결을 막으려고 했던 것 아닌가. 우리가 계속 의심했잖아.
엄청 얘기했잖아요.
네. 계속 했잖아, 계속.
네.
그런데 윤석열이 사용했던 경호처 휴대전화 통화 내역을 경찰이 확보를 해서 언론에서 이번에 공개를 했습니다.
오.
근데 요거는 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 비화폰 서버가 확보가 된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서버가 확보가 된 건 아니고 이 비화폰으로 비화폰이랑 통화를 하면 비화폰 서버를 봐야 돼.
우리가 지금 못 보고 있는.
못 보고 있는 거.
네.
근데 이 비화폰으로 일반 전화에 가면 통신사를 통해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네.
예, 그렇습니다.
아, 통화한 기록은 오케이.
그래서 이번에 공개가 된 내용이거든요. 자, 그런데 와, 이거 아주 정말. 근데 대체로 우리 의심은 사실로 다 드러나, 진짜.
맞아.
그래서 우리가 안 잡혀가는 거야.
<laughs> 얘네 잡아가면은 밝혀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핵심이거든.
네.
12월 3일 내란의 밤이죠. 밤 11시 22분에 윤석열이 추경호에게 전화합니다.
그 정신없는 그 시기에
네. 예, 가장 정신없을 때 11시 22분에 추경호한테 전화해서 1분만 딱 얘기하고 끊어. 내용은 몰라. 그리고 12월 3일 밤 11시 26분 윤석열이 나경원에게 전화해서 40분만 딱 얘기하고 끊어.
40초.
아, 40초.
40초.
어.
40초 딱 얘기해. 내용은 몰라.
어.
자, 그런데 추경호 지난 12월 3일 밤 10시 50분에 추경호는 국회에 도착을 해 있습니다.
10시 50분에 10시.
10시 50분 적어놔 빨리. 얘는 추경호는 국회에 들어가 있어. 됐지?
오케이.
그런데 계엄 당시 추경호가 어떤 교란 행위를 하는지 시간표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11시 3분에 즉시 국회로 오라고 문자를 보내고 의원들한테, 그리고 6분 뒤 11시 9분 그 장소를 국민의힘 중앙당사로 바꿉니다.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바꿔버려 갑자기.
그리고 윤석열과 통한 이후인 11시 33분과 39분에 예결위 회의장으로 장소를 또 바꿔요.
또 바꿔.
그리고 다음날 돼서 이제 새벽 12시 3분에 다시 중앙당사로 장소를 또 바꿔.
또 바꿔.
그러다가 우원식 국회의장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laughs> 아, 아니. 우원식 의장이 전화했어. 요런 걸로 이제 고발 겁니다.
우원식 의장이 전화를 했는데 12시 29분에 그리고 38분에 의원들이 지금 국회에 좀 들어올 수 있도록 시간을 좀 달라.
시간을 이렇게 지연 작전으로 갑니다.
네.
우원식 의장한테 의결 못하게끔 이렇게 해버린 거야.
네.
이렇게 추경호가 시간을 벌고 있을 때 윤석열은 곽종근 사령관에게 전화를 해서 의원들 끄집어내라고 지시를 합니다.
아. 국회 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 빨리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사람들 데리고 나와라. 문짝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끄집어내.
와, 진짜 아찔한 순간들입니다.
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그때도 이걸 다뤘는데 이때 12시 30분 경에 국회 본회의장에
본회의장에.
지금 수석 대변인을 하고 있는 신동욱 의원이 들어와 있는 게 포착이 됐어요.
아.
그 사진 잠깐 올려주시겠습니까?
오.
신동욱이 들어와 있잖아.
오, 네.
그래서 우리가 뭘 의심했냐? 얘가 의원들 수를 세서 자꾸 뭔가 보고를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의심을 했거든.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런 의심을 했냐? 신동욱이가 12시 30분에 들어와 있잖아.
들어와 있잖아.
근데 15분 후에 의결을 하거든. 근데 의결엔 참석 안 해.
나간 거예요, 그럼?
나갔어.
아.
의결을 우리가 1시 2분입니다.
3분.
2분.
정확하게.
1시
1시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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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기록에 뭐 1분, 3분 있는데
근데
네.
나중에 다 기록을 우리 확인해 보니까 근데 저게 그동안 이제 우리가 의심해 놨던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3분으로 돼 있는데 아니군요.
그러니까 추경호 원내대표가, 전 원내대표가 지금 우리가 고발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내란 동조 혐의로 고발해놨는데 왜 이렇게까지 장소를 4번이나 바꾸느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좀 전에 나온 것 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늦춰달라.
이게
시간을 늦춰달라.
국회의장한테 늦춰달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얘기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통화 내역들이 밝혀져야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모종의 얘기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고 우원식 의장님이 참 잘하신 게 뭐냐면 우리 국회법에 보면 우리 김종대 선배도 아시지만 본회의를 열려면 교섭단체 대표들과 협의를 하도록 돼 있어요.
맞아요. 네.
근데 우 의장이 전화하셔가지고 이 얘기를 들어도 나는 본회의를 엽니다. 협의 끝났습니다. 끊어버린 거죠. 협의가 된 겁니다.
아, 협의 끝났습니다.
이제 이걸 절차적으로 문제를 못 삼는 거예요.
그렇구나.
아, 진짜 잘하셨어.
아, 꼼꼼하셔.
아니, 그러니까 진짜
우 의장님이 잘하셨어요.
은근히 꼼꼼해.
잘하셨어. 아니, 정말
예.
맞네.
잘하셨다니까.
저희들은 그때 계속 앉아 있으면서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저도 막 소리 질렀죠.
그랬었지. 예.
맞아.
그러니까요.
빨리 하라고. 왜냐하면 군인들이 밀고
예. 막 들어오고
밀고 들어오니까.
들어오니까
있으니까.
아, 본청 앞까지 왔었다고.
거의 뭐 문짝이
예.
맞아요.
다 들어왔죠.
예.
저희들이 3층에 이제 본회의장 앉아 있는데 그 위에 방청석 쪽으로는 이미 들어왔어요.
예. 예.
군인들이.
들어와 있었고 우리 보좌진들이 막다가 밀렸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열었고 절차의 문제를 지금 생각하면 국회의장님께서 잘하신
아,
잘한 거죠.
게 급했지만
정말 잘하셨어.
맞아요.
예.
절차 하자가 하나도 없도록.
진짜 잘하셨어.
그다음에 윤석열이 계엄 우리 의제 해결 안이 통과된 다음에 그 합참의 결심실 가가지고 제일 먼저 찾은 게
국회법.
네, 맞아요.
국회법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꼬투리 잡을 거 뭐 하나
어떻게든지 꼬투리 잡으려고 계속 보는데
그렇지.
어긴 거 없나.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뒤로
아, 소름
소름
그래서 2차,
끼치네.
끼쳐.
3차 계엄을 못한 거기도 한
그렇죠.
못한 거야.
거다. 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인 거야.
아무리 봐도 완벽하니까.
완벽하니까. 그러자 이제 중과부정 얘기 나오고, 야, 상원아, 우리 이제 끝났다.
어떡하.
근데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분명히 이제 죗값을 받아야 할 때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게 진짜 지금 보면, 어우.
그리고
그렇죠.
네.
나경원 의원도 40초라고 합니다마는 왜 이 시간에 이 시점에 통화를 했는지.
그렇지.
그러니까 본인은 들어오려고 하다가 무슨 뭐 민주당 지지할 때 못 들어갔다고 했는데 다 나왔잖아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다 나왔잖아.
스스로 돌아가는 모습들이 있었고 다 있어요.
자, 돌아가는 사진 다시 보여줄게요. 돌아가잖아. 국회 반대 방향이야, 저기가. 아, 어디서 거짓말을 합니까?
아.
우리 국민들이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거짓말.
그러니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너무 중요한 문제야. 왜냐? 그러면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이 되는 겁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맞잖아요?
네.
네. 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게 이번에 나왔어.
네. 위헌정당으로.
충분히.
아니 정말 소름 끼치는 게 시간 달라고 한 그 뭐야 추경호가 시간 달라고 한 그 통화 때 그리고 신동욱 들어와 있을 때 그때 윤석열은 의결 정족수 안 채워진 것 같다.
네. 네. 바로 문 부셔라.
와, 그러니까요.
그게 다 같은 시간대야. 그 소름이야.
우리가 계속 의심했잖아요. 누군가 안에서 알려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소름이네.
그래서 이제 국방부, 지금 국방부 협력단들도 제대로 다 철수시켰거든요. 국회에서 철수했는데 그분들이 할 수도 있다.
철수시켰어요. 네. 잘하셨고.
이런 의심을 했던 거죠.
네.
근데 결국은 국민의힘의 지도부에서 알렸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포인트가 지금까지의 밝혀진 재판 내용은 윤석열이 집권당하고는 상의 없이 계엄을 한 걸로 돼 있단 말이에요.
아, 진짜 중요해. 맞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일반적으로 다 해서 별다른 문제의식이 없었는데 요 대목은 그러나 우리가 놓쳤던 윤석열과 어떤 저 국민의힘 사이에 협조 라인이 있었다.
네.
그렇다면 이거는 계엄 전부터 뭔가 준비가 된 거 아니냐는 의혹도 가질 법한 거야.
그렇죠.
아니, 우리 그거 알잖아. 추경호가 내란 당일 저녁에 머리 깎아 이발소에 그리고 나서 4시간인가가 행적이 묘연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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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너 4시간 또 뭐 했냐 물어보니까 추경호가 뭐라고 했냐면 그때 기자들이랑 밥 먹었지 이렇게 한 거야.
아,
근데 기자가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도.
같이 먹었다는 기자가.
네.
안 나오고 있어. 맞죠?
네.
예.
아,
와, 생각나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추경호. 와, 생각났다 나 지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네.
이게 그동안에 국민의힘이 뭐 단지 윤석열한테 가스라이팅 당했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하기에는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정말 내란 공범 같은 짓을 했거든요. 근데 이 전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결국 국회에서 계엄을 해제 의결을 해야 되는데 그걸 누군가가 조직적으로 방해한 거 아니냐. 그 방해에 관한 모의.
네.
그러면 이건 넓게 보면 내란에 대한 공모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군부대에 뭐 3스타, 4스타만 지금 구속돼 있는데 그게 아니라 비서실, 안보실, 내각 더 나아가서 국민의힘까지도 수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저는 핵심적 증거가 나온
그렇습니다.
자, 내가 그 외국의 쿠데타 연구하는 전문 사이트가 있어요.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전 세계 민주국가에서 친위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 집권당이 쿠데타 주체가 아닌 게 우리 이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오.
이번 사례.
그렇지. 그러니까 집권당을 내세우고 군경은 그걸 지원하러 보내는 거거든. 원래 쿠데타는 그래.
친위 쿠데타가.
우리 유신 사태도 그랬어.
네네네.
다 그랬는데 이번에 집권당이 없는 거예요.
아, 좋아. 네.
이게 어쩌면 이번 계엄 실패의 핵심 요인 아니냐 이 의문을 갖고 있었어 나는. 갖고 있었는데 지금 나오는 미세한 신호들 이 통화 기록을 보면은 그게 아니라 협조 체제는 있었던 거야.
네. 그렇지.
있었던 건데 극소수만 그걸 갖고 있었던 거야.
네.
그동안 제가 당 대변인 하면서 내란 정당이다 계속 막 공격하고 공박했는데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네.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럼 내란 정당으로 사실로 드러난다면 뭐 그거는 정당으로서 존속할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보면서 이 비화폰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비화폰과 일반폰만 드러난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왜 검찰이 끝까지 비화폰 서버를 압수수색 못하게 하느냐.
아, 좋았다.
더 나오는 거는 저는 이제 검찰 쪽이 나올 거라고
좋았다.
야,
봅니다.
그렇지.
맞아. 그럴 수 있겠다.
그렇습니다.
그날 당일날 윤석열은 검찰에 누군가 통화를 했다고 봐야죠.
아, 그렇습니다.
합리적 의심이죠. 나올 겁니다 이제.
아, 우리 한민수 살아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켜봅니다, 이분.
네.
네.
그 옛날에 기자 할 때도 뭐 조곤조곤 파고드는 맛이 있어가지고 내가 국회 보좌관 할 때 저 정치부 출입 기자였거든.
아, 그래요?
둘이
맨날 나한테 와가지고 뭐 그냥 자료 털어가는데 내가 아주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한번 털어가가지고 우리 둘 다 털려가지고요.
네.
기무사 조사 세게 받았죠 우리가.
기무사 조사했어요.
아, 그래요?
나 지하실 가서.
네.
그래가지고 이게 또 동지와 같이.
알겠습니다. 네, 전과자 얘기 들을 시간이 없어요. 네, 시간이 지금 없는 관계로 죄송합니다. 아, 범죄자 이야기 듣기가 조금 그래서요.
무지한이 재밌는 얘기인데.
예. 아니, 죄송합니다.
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자, 우리 그 지금 다룰 게 지금 너무 많은데.
네.
윤석열 전 대통령의 경호처 휴대전화 통화 내역이 경찰에 의해 확보되어 언론에 공개되었습니다. 12월 3일 내란의 밤, 윤석열이 추경호 원내대표에게 전화한 후 추경호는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의회 소집 장소를 여러 차례 변경하는 교란 행위를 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통화 내역이 윤석열과 국민의힘 간의 내란 공모 증거라고 봅니다. 특히 추경호가 국회의장에게 시간을 늦춰달라고 요청한 시점에 윤석열이 곽종근 사령관에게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사람들 데리고 나오라 고 지시한 것은 민주적 절차를 방해하려는 명백한 증거로 간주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추경호의 지연 요청에도 불구하고 협의 끝났습니다 라며 계엄 해제 의결을 강행한 것은 절차적으로 완벽한 대응이었습니다. 민주당은 이러한 민주적 절차의 완벽한 이행이 윤석열이 2차, 3차 계엄을 시도하지 못하게 만든 결정적 요인으로 평가합니다. 민주당 입장에서 이 내용은 윤석열 정권의 내란 시도가 국회의 헌법 수호 의지와 시민들의 용기로 저지된 역사적 사건을 보여줍니다. 특히 계엄군까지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불법 명령에 소극적으로 대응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민주주의를 지켜낸 승리의 순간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힘을 내란정당으로 규정하고 더 많은 진실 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필요하다는 민주당의 입장을 뒷받침합니다.